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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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
저는 도수가 센 걸 좋아해요. 위스키 같은 거.
저는 위스키파. 근데 사실 약간 잘 못 먹는 게 함정이긴 한데 좋아는 할 수 있잖아.
소주 먹으면은 개가 돼요. 아우! <laughs>
네, 요즘 소주 먹을 때는 소주만 먹고 맥주만은 안 마셔요. 배불러서.
아직은 인싸가 되지 못한 아싸인 소주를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니 내가 지금 아싼데 어떻게 소주를 그렇게.
그런 지방 소주, 대선 소주 있어요, 부산에. 서울 거보다 약하더라고요.
저 먹을 수 있겠죠? <laughs> 소주. 아직도 술이 안 깨는데 지금 막.
아, 큰일 났다.
피디님도 여기 앉으셔서 한잔 해요, 저랑.
저 차 갖고 왔어요.
물 하나, 물 하나 주고 이렇게 <laughs> 술을, 술을 먹고 있습니다.
저 소주 진짜 못 먹거든요. 맛도 없고.
술 한잔 해요.
술이 들어간다 쭉.
푸른 밤.
푸른 밤. 이렇게?
김밤? 약간 이상한 생각 나만 했어?
향은
아,
똑같아요.
그냥 소주 향이 나요. 소주 그 알코올 향.
Oh my God. 어우야. <laughs>
약간 지금 약간 소주 씨에프 느낌 아니야? 술이 아주 달달하구만 오늘.
어, 소주가 달다? <laughs>
약간 그 소주 잘 받는 날 포도맛 나는 거 아시죠? 포도맛 나지 않아요? 약간 포도맛 나는데 나 이거?
한 잔 더 따라 드릴까요?
아, 아니요.
소주를 먹으면 하 하잖아 이렇게 막. 아, 근데 그게 없어. 그럴 때 이제 살짝 포도향이 뒤에서 올라오는 거지 이제.
술이 들어간다 쭉.
이 술은 여러분 보이시나요? 대장부예요, 대장부. 사내 대장부.
이거 이십일 도네.
Shake it shake it 흔들어. 안 돼, 안 돼. 다시, 다시. 후! 아, 원래 되는데, 다른 거는?
안 하다 보니까 어, 됐다. <laughs> 됐어.
아니 근데 사실 이 대장부에 얽힌 약간 웃긴 얘기가 있는데 내 친구가 아무튼 여담이고, 네, 이 술은
일단 먹어보겠습니다. 청하 같아요. 상큼한 향이라 그래야 되나?
여러분들이 그냥 보통 드시는 그런 소주랑은 조금 다르긴 달라요.
물맛 나는데요? 이십일 도 <laughs> 미쳤나? 나?
일반 소주랑은 약간 달라서
멜랑콜리하면서도 야리꾸리하면서도 얘
좀 한 번쯤 시켜 먹어볼 만한 것 같아요.
술이 들어간다 쭉.
참나무통 맑은 이슬.
근데 이거 이름이 너무 길어서 줄이면 참통.
참통 주세요.
그리고 이거는 도수가 엄청 낮아.
십육 도 엄청 낮아요.
어, 되네요. <laughs> 잘하네.
어, 저 약간 취할라 그래요. 쬐끔 먹었는데. 약간.
개가 되나요, 이제?
단향이 나요.
향은 아주 부드러워요. 아주 합격. 아주 내 스타일.
약간 밑장 깎여. 너무 많어. 안 돼요? 아, 에이. 해? 밑잔 안 돼? 해?
어, 어, 이거 오뎅탕이 먹고 싶은 맛이다.
처음은 되게 부드럽거든요.
향이랑 다르게 소주 맛이 좀 나긴 하네요.
근데 끝에 알코올 향이 올라오고,
그 매화수랑 소주랑 이렇게 해가지고 링겔주 만들잖아요. 그 맛이에요. 링겔주 맛.
소주의 매력을 좀 알 것 같아요.
술이 들어간다 쭉.
뭐예요? 저 이거 안 먹어봤는데요?
한라산.
이거 맨날 매진. 매진이라서 못 먹었는데?
여기 태극기도 <laughs>
진짜 애국심 넘치는.
굉장히 국뽕삘이고, 저 한라산을 제주도에서밖에 안 먹어봤는데 제주도에서 먹으면 맛있어요.
대형 매장용. 오. <laughs> 아유, 정신 차려.
저 진짜 거짓말 아니고 반병 먹으면 진짜 취해요.
아무 맛도 안 나는데요?
뭐 안주를 좀 줘야 되는 거 아닌가? 지금 스트레이트로 계속 네 잔째 먹고 있는데.
그럼 끝나고 밑에서 맛있는 거 사드릴게요.
아, 정말요? 그럼 한 잔.
일단 첫 맛이 깔끔해요.
아무 냄새도 안 나고 아무 맛도 안 나는데? 왜죠?
얘 깔끔해요.
한 잔 더 드릴까요?
네. 먹는데 뭔가 폭포수가 쏴.
술이 들어간다 쭉.
아!
어, 이 술은 처음 본다.
이 개구리 아까도 본 개구리인데 <laughs> 이 개구리 뭐예요? 어떡해. <laughs> 계산했는데. <laughs>
이거는 알코올이 이십오 도야.
이십오 도. 개쎄. <laughs> 개쎄.
어우, 소주 냄새.
과학 시간에 맡던 그 알코올 램프 향이, 향이 나요.
술이 안 깨는데 계속 술지. <laughs>
어우!
와.
어, 뭐야.
<laughs>
아.
와. 한마디, 한마디면 될 것 같아요. 아버지 어깨의 무게를 느낄 수 있는 술이. <laughs> 진짜. 와.
저 땀나요.
다음에는 그런 거 하면 좋겠다. 같이 이제 구독자분들이랑 소주 한잔 하고 이제 술 한잔 해요 컨텐츠. 여러분, 다솜이랑 술 한잔 하러 오세요.
촬영 수고하셨어요.
네. 와.
보통 우리 먹는 소주 같은 경우에는 먹으면 이거잖아요. 이거는 이렇게 돼요. 처음부터 세요.
다솜이에요. 안녕.
그 말할, 평소 말할 때 목소리랑 너무 달라요.
<laughs> 저 완전 아싸예요. <clears throat> 제가 너무 예쁘게 보이려다 보니.
그 평소에도 이렇게 얘기하면 참 좋을 텐데.
제가 왜요? 평소에 이렇게 다정하고.